아침부터 약한 비가 가끔 내리다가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는 11월 17일 일요일, 오늘과 내일 사이 내리는 비로 단풍잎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오후 늦게까지 비는 많이 내리지 않았지만 밤이 되면 비바람이 만만치 않을 예정이라고 해요. 많이 흐리게 출발하는 휴일이라 비가 오기 전에 운동하려고 조금 일찍 테니스를 했어요. 게임 중간에 회원들이 마련한 음식을 먹으면서 막걸리인 생탁을 한잔했어요. 누군가 막걸리를 마시다가 동동주와 뭐가 다른지를 이야기했어요. 동동주는 쌀알이 동동 떠있는 형상을 보고 지은 이름이고, 막걸리는 막 걸러낸 의미를 담고 있는 제조법을 보고 지은 이름이라고 해요. 동동주나 막걸리나 사용되는 재료는 똑같아요. 누룩을 만들고 쌀로 고두밥을 지어 물과 섞어서 술을 빚게 되어요. 술이 익어가는 것을 살펴보면 처음에는 고두밥이 누룩물을 흠씬 빨아들인 상태를 유지하다가 누룩물에 의해 고두밥이 삭혀지면서 술밥이 아래로 가라앉고 액체 술이 점차 늘어나게 되어요. 상온에서 두 주일쯤 지나면 술이 거의 다 되어요. 삭은 고두밥은 거의 바닥에 있고 액체 술이 위에 있어요. 덜 삭은 고두밥 알갱이가 술덧 위에 동동 떠 있는데 이때 국자로 쌀알과 함께 술을 떠내면 동동주가 되어요. 술을 떠내지 않고 그냥 두면 시간이 지날수록 쌀알이 가라앉고 맑은 술이 되어요. 맑은 술이 된 윗부분만 떠내면 청주, 청추가 되고 그 밑에 가라앉은 지게미를 술덧과 함께 체에 걸러내면 막걸리가 되어요. 동동주, 청주, 탁주가 한 항아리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동동주는 완전히 발효되지 않아 알코올 도수가 청주보다는 낮아요. 막 거른 술이 아니니 막걸리는 아니고 위에 떠냈으니 막걸리보다 맑고 청주보다는 흐리게 되어요. 술 빚는 방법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일하거나 운동하면서 소통하기 쉬운 게 동동주와 같은 전통술인 것 같아요. 시골에서 살 때 우리 집에서도 막걸리를 담았지만 막걸리와 동동주 빚는 법은 예전이나 별로 달라진 것이 없어요. 전분이나 당분이 효모에 의해 알코올이 되는 이치는 예전과 똑같아요. 술을 빚는 전통은 쉽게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하루아침에 쓸모없어지는 지식도 있지만 술 빚기는 평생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위한 좋은 운동과 적당한 음주로 행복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